싸울 준비, 싸울 준비.
A, A, K.
근접전 준비하셈.
야, 니가 찍은 거 똥똑간 아니야, 혹시?
맞는데?
똥똑간 말고 딴 데가 저, 지-
아, 살려, 살려, 살려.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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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S 방향. 내려, 내려갔어. S.
어, 눈 빨리 뭐야?
없어, 없어. 여기 없어. 여기 없어.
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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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없다고, 클리어.
S 방향.
아, 왜 맨날, 나, 맨날 나부터, 나부터 쏴? 새끼들이.
S 방향이야, S 방향.
연막 쳐줘? 어이씨.
야, 야, 야! 야, 삼십, 삼십 방에서 두 명 내려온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방, 이거 방탄유리야, 이 개새끼야.
살렸어?
여기 안에 있으면 죽을 것 같은데.
살렸어?
어, 살렸어.
가장 안전하기도 해.
우리 길막하지 말고.
삼십 방향 지금 써야 되는데, 이거.
거기 알지 않을까?
나무 뒤에 숨으면 살 수 있지. 오른쪽, 왼쪽 담장. 나, 나 쏜다, 나 쏜다, 나 쏜다.
안돼, 지금 나
버로, 버로.
걸어 걸어.
걸어와, 걸어가면 할만하다. 그냥 넌 풀이다.
야, 누가 봐도 이태원 저기 있다.
음, 내가 봐도.
아, 씨발, 좀 티 많이 나는데, 이거. 어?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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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기다려, 기다려.
몰라. 싸울 때까지 기다려.
집, 집안, 집안에 한 명 있어. 이태원 정면 집에.
어,
일 층에,
할만하다.
확인했어.
어, 할, 왼쪽에 잘,
서면
야,
왼쪽에 한번 보였는데, 왼쪽, 왼쪽.
어, 저 새끼 나왔다.
한 스쿼드 남았어?
두 스쿼드.
그래?
한 스쿼드면 망한 거고. <laughs> 싸워라, 제발 싸워라, 병신들아.
개망했다.
제발.
막 던진다. 어, 쐈다, 쐈다.
어, 싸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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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운다.
어? 저, 이, 왼, 왼, 왼쪽에 있는 새끼 하나 기절했어.
잘. 오케이, 오케이, 봤어, 봤어.
어, 왼쪽에 있는 스쿼드 두 명 기절.
어, 그러면은,
어, 야, 이 새끼, 야, 일 대일이야, 일 대일, 일 대일.
어,
일 대일, 일 대일. 어, 봤다, 봤다.
어, 게이드, 게이드, 게이드.
어, 지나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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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갔어.
씨발, 이태원.
온다, 온다.
야, 예?
야!
야, 이거 인정한다, 이거 인정한다.
야, 쩔었다.